이, 여기서 비등비등 하겠는데, 그죠?
아, 여기가 원래 불리하니까.
그죠.
그렇죠.
음, 저 오두막 것 좀 빼고는 불리한, 불리해서.
오두막 거점 갈게요.
네. 중앙으로 달립니다, 중앙으로. 아, 동굴, 동굴.
동굴이야, 씨.
동굴.
<laughs> 오두막 가고 있는데, 씨.
중앙에서 옆치기 바로 들어가 볼까요? 돌지 말고, 바로 직방으로.
조스님 안테나로 돌 거죠? 조스님 안테나로 돌 거죠?
안테나로 돌 거예요, 저.
네, 맞아요.
오케이.
교수님하고 저하고.
오케이. 저랑 다 동굴 들어갈게요, 바로.
어, 엄청 많이 왔어요, 여기. 그 안테나 있는데.
어디에요? 어디?
안테나, 안테나 위쪽. 불컷.
나이스, 둘 컷. 세 컷. 네 컷.
네, 컷.
어, 나이스.
동굴 앞에 하나 컷.
다섯 컷. 다섯 컷, 다섯
동굴,
다섯 컷 다
컷.
동굴 가세요, 동굴
왔어요.
포인트 들어가면 돼요.
가세요.
네, 동굴 들어갈게요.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네. 동굴 들어갈게요.
지금 안테나, 안테나 한 명 왔어요.
다섯 컷.
안테나 한 명 왔어요.
와, 이걸 다 잡은다고?
리스폰, 이제 리스폰, 이제 리스폰, 리스폰 했어요, 이제. 한 명, 한두 명씩.
오케이. 저 거점 들어왔어요.
네.
저도.
하... 위치 다리 잡아줄게요.
아이고, 못 잡았다.
지금 두 명, 어, 전방, 두 명 전방.
저 전진.
한 명 전진.
저 전방에 있어요, 전방.
두 명 전진.
다리 쪽 뚫리면 얘기해주세요.
포인트 둘 먹고 있어요.
다리 쪽. 다리 쪽 뚫리면 얘기해줘요.
<clears throat> 저 다리 쪽 보고 있을게요.
다리 쪽 뚫렸네요. 다리 쪽 뚫렸어요.
완전 앞에 두 명
어? 저 다리 쪽.
안 뚫렸어요.
뚫렸고, 지금 다리 보고 있어요.
갔어요. 둘, 둘.
제가 여기 옆길 보고 있을게요. 포인트 먹으면서.
안테나 위에 하나.
한 명 천막으로 다리 뒤, 뒤로 돌아가요.
다리 뒤로 돌았대요.
네.
아, 다리 뭐야? 우리 쪽 있잖아.
다리 한 명 컷.
와론이 뭐야?
한 명 더 와. 다리 한 명 더.
그 오르막길 바위에 숨어 있어요.
왜 잡았는데?
아니, 숨어서 들어가니까 중앙이 먹, 또 먹혔어, 중앙에서. 아니, 따였어.
다리 한 명 더. 한 명 더 잡았고 한 명 남았어요, 다리.
한 명 더 잡았어요?
여기
나이스 컷.
끄님 다리 쪽에 있어요. 끄님 다리 쪽.
막을 때, 입구 막을 때,
어, 아, 다리,
오, 씨.
안에 공격 못하게 막아야 되는데, 공격 들어오고 나서 막으면 안 되니까.
다리, 다리. 다리, 다리. 다리 들어갔어요.
끄님 다리 쪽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잡았어, 잡았어. 트레이드.
Nice, nice, nice.
근데 전방에서 하나 와요, 전방에서.
Nice, nice. 네.
아, 왔다, 왔다.
중립화 중.
돌았다, 돌았다.
아, 한 명 돌았어. 돌았어, 전방.
없어요, 우리 팀?
없어요, 없어요. 제가 막으면.
우리 팀 있다. 우리 팀 있어요. 한 명 들어가야 돼요.
나이스.
오, 잡았다, 잡았다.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누구예요, 영웅? <laughs> 영웅 누구예요, 영웅?
인스프레 나이스.
접니다.
<laughs>
네.
아, 나이스 주스.
아, 이제 나머, 나머지는 오두막 갈게요.
내가 피 다 맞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게, 이게 팀이지. 이게 팀이지.
그게 영웅이지.
이게, 아, 이게,
이게 팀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팀이야? 이게 팀이야?
이게 팀이야?
팀이야?
이게 팀이지. 오오오, 오, 온다, 온다, 온다.
어, 깜짝이야. 죄송, 죄송.
오, 앞에서 와요, 근데?
안테나, 안테나 거점 앞쪽으로 다 나와 있어요.
홀 들어갔어요, 조스님 조심.
아, 버려도 돼요, 버려도 돼요.
네, 베이스 일, 베이스 일에서 있어요.
많이 잡았어.
베이스 일.
확인.
오두막.
어, 아,
어, 와우, 저기 보였네.
베이스 컷.
거기
어디, 어디?
나온다, 나온다.
하나 더 있어요. 거기, 거기 오른쪽. 거기 오른쪽으로. 정면으로 갈 수도 있어.
오도막.
오두막, 와, 오두막.
정면,
안테나에 하나, 안테나에
오두막.
어, 오른쪽.
하나.
거기 둘 있어요, 둘.
안테나 하나.
지금 포인트로 저희 오두막입니다. 저 포인트 먼저 가 있을게요.
안테나 하나, 안테나 하나.
오두막 와 있어요.
오두막 저쪽 벌써 뛰었네요. 네, 저쪽도 한 명 뛰었어요. 사이길로 들어갈 거예요.
저도 둘이야. 으이, 당했어.
안테나 한 명 있었어요.
아, 오두막에서 내려가요.
앞에, 앞에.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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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헬기, 헬기.
잡았어요, 잡았어요. 포인트 잡았어.
내리,
Nice,
와, 와, 와.
내려갔어요. 한 명 내려갔어요.
nice.
그 파란 탱, 파란 탱 하나 더.
인서트님. 헬기 쪽.
저 포인트.
아이구야. 미끄러졌네.
전방.
안테나 하나.
전방 중앙길로 하나, 중앙길로 하나. 전방에서 중앙길로 하나.
안테나에서 오른쪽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컷, 오른쪽 컷.
나이스.
중앙길, 중앙길 조심. 포인트 중앙 들어오는 길 조심하세요.
어, 탄이 없어. 아, 탄이 없어.
컷, 컷.
아, 이런.
아, 중앙, 전방, 전방. 전방에 들어온다.
전방에 둘, 전,
전방에 들어온다.
아씨. 어이, 멀리서 지원 겁나 해주네. 아, 아이고, 죽었습니다.
하나 컷.
들어와요, 또 한 명. 적배 쪽. 사이길 분, 그 앞에 한 명 있어요.
왼쪽이라 그래야지.
네.
포인트 제가 들어가서.
왼쪽, 왼쪽, 왼쪽. 뒤쪽으로 돌 거예요, 아마.
언더.
그, 왜, 보시는 쪽 왼쪽.
제가, 제가 먹을게요.
네.
아이고, 오른쪽에 돌아와요. 오른쪽 입구.
오른쪽.
아, 왼쪽 입구구나. 오른쪽 입구다. 오른쪽 입구.
음. 어, 오른쪽으로도 돌아요.
우리가 보는 쪽이.
오른쪽, 오른쪽. 사이길로 갔다. 사이길로 갔어요. 조심.
아, 안 죽어, 안 죽어.
크게 도.
사이길 나온다, 나온다. 사이길 나왔다.
다 먹었어요?
사이길 나왔어요. 포인트 들어가요. 한 명, 전방. 나이스.
사이길 컷, 사이길 컷.
한 명 더, 한 명 더, 멀리 한 명 더. 두 명, 두 명 더.
왼쪽으로, 왼쪽, 둘, 왼쪽 둘.
포인트 지원 가셔야 돼요. 지금 많이 모이고, 모이고.
어, 하나 컷, 하나 컷.
아, 나이스.
하나 컷.
왼쪽, 왼쪽.
뒤치기 하나.
왼쪽으로 돌아요.
뒤치기 하나.
포인트에서 왼쪽. 음.
둘 들어와요. 포인트 셋 들어와요.
네.
중앙으로 셋 들어와요.
뒤치기 하나, 왼쪽 하나. 아유.
뒤 오르막 쪽에 하나 있어요. 뒤 오르막. 오른쪽 오르막.
셋 이미 들어갔어요. 저 수류탄을.
들어갔으면 이거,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
컷.
네, 맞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어, 하나 더 있네?
수류탄 한번 까고 들어가 볼까요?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어, 잡았다.
어? 아이고.
뭐야.
아, 저기서 먹,
Nice, nice, nice.
울배 쪽에서 중립하죠.
나이스, 나이스. 뭐야, 저기서.
님 살아있어요.
<laughs>
어, 아, 끈님, 우리 쪽, 우리 쪽. 옆에 중앙길, 중앙길 하나 더.
어, 아이고, 끈님.
중앙길.
안테나 옆에.
끈님 포인트에 아직 남아있습니다.
네.
내려온다, 내려온다.
다음, 다음 포인트 가시.
그럼 다음 포인트 가요.
아, 못 잡았어요, 못 잡았어요. 포인트에서 우리 쪽, 아니다.
까비, 까비.
다음 포인트.
우리 쪽으로 와요. 우리 쪽.
다음 포인트 가시죠. 중앙. 끈님, 전방에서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쪽.
조심하세요.
어, 우리 쪽 헬기, 헬기, 여- 헬기 왼쪽 큰 길.
아하.
큰님.
거점 왼쪽에 안테나 밑에서.
나이스, 나이스.
거점 폭탄.
거점 가시죠.
거점 우리 쪽 벽 뒤에서 먹어요.
벽 뒤 확인.
네, 확인.
어? 아이고, 여기 숨어있네.
탄창 언덕.
아, 괜히 저기를 알려줘가지고.
잡았어요. 어, 나이스.
너무, 너무 잘 가르쳐줬어.
탄창 언, 탄창 언덕, 탄창 언덕.
건스가 잡았구나. 비어있습니다.
좋았어요.
Good shot, good shot.
담벼락 안쪽, 담벼락 안쪽.
어, 나이스, 피투님.
파란 컨테이너 뒤에.
피투님 탄창, 탄창 옆에,
정면
보스 파란 컨테이너
바위.
둘, 정면 둘.
뒤에.
아우, 아우, 뭐야.
<clears throat>
거점 왼쪽에 있어요.
바위에 둘, 탄창 바위에 둘.
컨테이너. 거점 먹는 사람 조심하세요.
탄창 바위 둘 조심. 탄창 바위 둘 조심.
하나 있어요, 포인트 앞에. 벽에.
아이고, 트레이드. 아, 왼쪽에 돌아왔다. 아, 닭구리.
괜찮아요, 괜찮아요.
포인트 하나.
천천히 먹으시죠, 천천히.
맞아, 맞아. 나이스, 나이스.
많이 먹었어요, 우리.
천천히 가시죠, 천천히. 이거 하나 정도.
잡았어요, 포인트.
나이스 컷.
나이스. 어.
아, 포인트 탄창에 둘.
엄청
탄창에 둘.
하나, 탄창 하나 잡았고.
음,
네.
나이스. 다 잡았어요. 포인트 들어갑시다.
한번 나갈게요.
어, 수탄, 수탄. 음.
그래야죠. 같이 먹을게요.
네.
돌아와요.
저도 포인트 먹고 있고.
탄창, 천막 탄창, 천막 탄창. 내려간다. 천막 탄창에서 내려갔어요. 내려갔어요. 우리 쪽 입구로 들어가요.
아, 아, 수탄.
우리 쪽, 우리 쪽으로, 헬기 쪽으로.
아, 나이스.
헬기 쪽으로 하나.
헬기 쪽으로 올라온대요. 조심.
끝님, 끝님이에요.
어? 아, 헥스터. 아, 저기 있다. 탄창에서. 탄창 하나 있고, 탄창에서 우리 쪽 보고 있고, 하나 내려가고. 헥스터, nice.
아이, 트레이드.
아, 끈님, 아.
Nice trade.
끊겼어요?
끈님, 우리 쪽, 우리 쪽, 헬스, 어, 여기 헬기 쪽.
주스님 왼쪽
아, 중립하군요.
포인트 들어갔어요, 포인트.
탄창, 왼쪽 탄창. 폭 가요?
가운데 있을게요.
폭 가요?
나이스.
아이고, 한 명, 두 명 있다, 저 포인트에.
어.
그리고 한 명 내려오고 있고, 포인트 셋 있어요. 위에. 조심해야 돼요. 탄창.
아이고, 한 명 더 있었네. 동굴이요. 동굴 아래.
네. 어.
동굴에서 탄창 쪽으로.
아, 아우.
까비, 까비.
아씨. 아, 이 높이 차이가.
거기 한 명 있어요. 동굴에서 탄, 뒷길, 뒷길.
이게 다운.
나이스 컷.
포인트 갈게요.
쭉쭉 갑시다. 쭉쭉.
쭉, 쭉, 쭉.
인서트님 go.
어, 제가 막아드릴게요.
<laughs>
동굴 밑에, 동굴 밑에, 다리.
포인트 컷.
동굴 밑 한 명 있대요.
동굴 위에 올라갔어요.
확인.
오른쪽도 막아야 되는구나.
아이고. 동굴 구름다리, 동, 구름다리 위. 구름다리 위. 바위 쪽으로 붙어 있어요, 지금.
컷. 동굴 컷.
Good shot, good shot. 어? 음, 나이스.
컷.
아, 여기 온다.
아이고, 세 컷.
여기 와요. 동굴, 동굴 앞에, 동굴 앞에.
하나 와요. <clears throat> 텐트로.
동굴 앞에 탄창 쪽으로 가야지.
아, 텐트 위. 텐트 위.
됐다.
하나 와요.
나이스 컷.
정면, 정면.
텐트 쪽.
정면. 못 잡았어요. 개피예요. 나도 개피. 도망가.
포인트, 모르는 중 지금 아직까지는.
네.
중이파, 중이파 들어왔다. 중이파. 중이파 들어왔어요.
네.
컷.
나이스 컷. 둘 컷, 둘 컷.
보는 거, 보는 거 잡았고.
둘 컷.
들어갑니다. 지금 포인트 들어가요.
네 컷, 네 컷.
정면.
어, 동굴, 동굴.
와우.
동굴.
여기 있다.
동굴 언덕.
잡았어요?
나이스 대만님.
자, 가야 돼요. 동굴로 가야 돼요.
동굴로 go, 동굴로 go.
탄이 없다. 탄이 없어, 탄이. 동굴 좀 가주세요.
아이고, 방금 저기 위에 둘. 정거점 둘, 언덕.
잡았어요, 잡았어요.
어, 여기, 일로 왔어.
하나 바깥으로 돌았어요.
안테나 둘, 안테나 둘,
아이씨, 동굴 앞에.
음, 안테나로.
안테나 둘.
아, 내가 막.
여기.
안테나 앞에 둘.
동굴 들어가요?
저, 뭐라고 해야 돼, 저거.
동굴 한 명 들어가 있어요.
비닐하우스 같은 거.
베이스, 베이스.
아, 아,
베이스.
어, 아이고, 여기 있었네.
안테나에서 쏜다.
아, 안 들어갔고, 안 들어갔고, 여기 구름다리 앞에 있네.
쏴요. 저격자리, 저격자리.
우리 전방 나왔어요, 전방.
저격자리 하나, 저격자리 확인, 안테나 저격.
공격자 이상.
어, 나이스.
전방 하나 있어요.
나이스 컷.
구름다리 가는 길에 하나.
수류탄 아깝다.
네.
맵들이 구름다리가 참 많아.
<laughs> 야, 우리가 짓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죠? <laughs>
다시.
그냥 다리인데 우리는 다 구름다리. <laughs>
아야, 걸렸네, 씨.
아, 근데 확실히
우리.
맵을 알고 올라오는 게 크긴 하네.
어, 아, 뭐야.
아이고, 엑스림 전지.
아, 언덕 탄창이요. 전 포인트 탄창.
어, 안 죽어. 언더 탄창이 딸피.
까비.
오르막에 두 명 있어요.
언더 탄창이 아직 있어요.
다리 가는 오르막 두 명.
우리 쪽
줘, 줘야겠다, 이건. 무리하면. 태그만 뺐다.
주시죠. 아, 이거는 굳이 무리하지 말고.
줄 건 줘.
중립 한번 시도하고.
맞아. Try. 한번 try?
하나 다운.
포인트 하나 다운이고.
또.
뒤치기.
아, 이거 한번 들어, 들어가 볼게요, 죽더라도.
저도, 저도.
둘 다운. 끄님 다운이에요.
아이고, 여기 숨어있네. 아이씨. <laughs> 쏘지도 못하고 죽었어.
어, 뭐야.
<laughs> 아, 씨. 여기, 거기 있어요. 마로이님, 아까 우리 그, 저,
확인, 확인, 확인.
너무 멀리 돌아왔다.
우리 옆, 옆, 옆길 바로 오른쪽에.
아, 못 잡았어요.
다음이, 다음이 안테나?
오.
다음이 안테나? 안테나 가자. <clears throat> 아우, 나이스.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셋 다운. 어, 다 오두막이었구나. 안테나가 아니라.
오두막.
아유, 여기까지. 퇴근, 퇴근 하나 먹었다. 아이고.
<laughs> 큰일 하셨네.
<laughs> 어, 뭐야. 아, 딴 데 보고 있다가. 아, 뭐야.
어, 뭐야.
큰 길 하나.
아, 우리 팀이네.
술탄 던진다. 큰 길 술탄 던져요.
안테나 전진, 안테나 전진.
어, 술탄, 나이스.
어, 나이스, 끈니. 끈니, 안테나.
안테나 둘.
안테나 둘, 지금. 안테나 둘.
사이길로, 지금 큰 길에서 둘 내려와요.
안테나 컷. 끝님이세요, 안테나.
안테나 하나 있어요. 안테나 하나.
오두막 포인트도 둘.
안테나 하나
앙.
또 있어요?
아, 오두막 가시죠.
어, 확인, 확인, 확인.
이렇게 뛰는 거야, 마로니, 옆에서.
안테나 컷.
<laughs> 비벼줬어?
포인트 in.
옆치기 조심, 옆치기 조심.
아니, 자꾸 화면이 프레임이 끊겨서. 아, 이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전방 나와 있어요.
뛰면 더 그럴걸?
꺾어서 오른쪽 바로.
어, 옆치기 조심. 옆치기 조심 하나 했다.
꺾어서 바로 오른쪽. 응.
어, 아, 뭐야.
<laughs> 꺾어서 바로 오른쪽.
피트님 포인트. 우리 편인 줄 알았네, 소리. 아. 거점 우리 끝에서 먹고 있어요. 거점, 오른쪽 끝에.
그 우리 거점 쪽으로 집에 한 명 있어요. 처음 보이는 거.
아, 글로.
아이고.
피트님 글로 올라왔다.
예, 조스컷.
다리 위, 이 층.
숨었다.
백사님 전진 있어요.
어, 안 죽어. 오른쪽.
와우, 엑스님 good shot.
어, 안 죽어, 왜, 헥스톤님?
핑이 되게 좋으세요.
우리 오른쪽, 오른쪽. 어, 안 죽어.
<laughs>
아무리 써도. 오랜만에 느낀다. 와, 이 정도로 안 죽는다고?
와우.
그죠?
네.
안 죽지?
그 자리 그대로 있어요.
안 죽어, 안 죽어.
핑이 엄청 좋아, 좋아 보이네. 부럽다. 그냥 부러워요.
<laughs>
부러울 따름이.
아, 포인트 끝, 포인트 끝. 포인트 끝.
와, 죽었다. 어, 머리 세,
나이스.
대만님 나이스.
머리 세 대 맞으니까 죽었어.
포인트 끝. 그리고 전면에 하나. 정면 큰 농에 하나. 포인트 왼쪽 끝에, 있- 오른쪽 끝에 붙었어요. 포인트 오른쪽 끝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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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쪽으로 붙어 있어요. 포인트 바위 쪽으로. 바위 쪽으로.
컷, 컷.
Good shot.
나이스. 그리고 전방에 하나 더 있었어요.
Nice.
전방 오두막. 포인트.
어디 있는 거야? 안 보이는데? 아, 저기 있다. 잡았어요?
나이스 컷, 나이스 컷.
솔직히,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타임.
직감적으로 봤는데 계셨어.
중앙 사이길 오는 것 같은데, 사이길. 소리 나는데?
사이길 제가 볼게요.
사이길.
사이길 일단 전데 지금 발소리 저예요.
사이, 사이. 오른쪽 사이길. 어, 나이스.
사이길 컷, 사이길 컷.
나이스.
가운데 들어왔어요. 사이길 하나 더.
집 하나 들어갔어요, 집, 집.
어우, 사이길로 와요.
컷, 집컷.
엑스님 사이길로.
컷, 컷, 엑스컷.
엑스님 사이길.
그 집 안에 들어간 거죠?
아, 안 죽었어. 러버님, 롱, 롱에 딸피, 롱에 딸피.
사이길에서 갑니다. 사이길로 가요, 사이길로.
롱에 딸피.
으흠.
그 사이킬이 어디?
롱에 딸피. 나이스 컷.
컷, 컷.
포인트 먹었다.
딸피 컷.
뒤치기 가요, 뒤치기. 뒤치기 조심.
아, 거의 이렇게 잡혔네.
컷, 컷, 뒤치 컷.
나이스 컷.
탄 먹어요, 탄이 없어.
이겼네.
아,
거기
안 먹어도
끝났구나.
간다.
돼요.
대만님 왼쪽으로 한 명.
아, 탄이 없어, 탄이.
아이고.
탄이 없어요.
어, 못 잡았어. 나이스.
어, 나이스크님.
어, 헥스톤님.
아이고, 포인트 태그 하나 남았습니다.
탄창, 중앙 탄창 둘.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이고, 쉽지 않아. 왜, 알, 알고 모르.
아니, 헥스톤.